머리 내리는 게 존재인데 왜 열리냐고? 아, 이 너무 불편한데 머리 내리면. 이머리. 오늘 뭐 리그 오브 레전드 해야죠. 오늘도 시원하게. 맞잖아요. 스킨 뭐 살 거 없겠지? 귀염둥이 카페 블라디미르, 나무정령 나르, 감시자 베인은요? 티모 스킨 아니면 사치라고요? 오늘은 망나니데이 해야겠다. 망나니데이. 씨발 오늘 베인 존나 해야겠다. 저 top 베인 해도 되나요? 저 말은 잘 듣긴 하는데. 예? 그래요? 그라샤. <laughs> 포스트! 착취 터트려 주면서, 피 빨아 주면서, 갈겨 주면서. 아! 아, 이게 안 맞아요? 때려주면서. 죽나요? 오씨! 될 뻔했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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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공속 존나 안 걸려! 씨발! 아, 씨발! 와, 씨발. 오, 쉣. 좋아, 이 새끼.
패배.
저런 개쓰레기를 믿고 내가 씨발 탑그라가스를 냈네, 이 개 같은 거, 이 구네요? 이번엔 빡 돌아서 안 되겠어요. 제가 하고 싶은 거 해야겠어요. 해보자.
어둠에 빠진 자들을
합니다.
남자답게 수학의 날.
와, 이새끼 기본이 안돼있네. 나르 상대로 수학이나 쳐들고 탈진 쳐들고 꼬라지 봐라 봐.
너처럼 라인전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야 나는. 이 버러지만도 못한 새끼야. 어? 요네가 있잖아. 요네가 요네가 나를 볼 거 아니냐. 생각이라는 걸 해. 생각을. 뇌가 없어? 녹아 내렸어?
퍼스트
어? 생각을 하면 내가 게임이 편하다고 했어요, 안 했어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시끄러!
딜량 일 위 하면 사백사십사 개.
오케이. 아, 이 새끼 탈진 빼려고 온 거였어요? 라인을 밀 수가 없어요 내가. 카림씨, 라인을 밀 수가 없다고 내가. 이제 이제 와야지 이제.
적을 처치.
아, 헤카림 망했다. 형이 해줄게. 어, 카림아 걱정하지마. 형이 해줄게.
아, 씨발! 아, 잡는 거였는데. 아, 아, 왜 나 뒤로 굴렀지? 아, 나 얘 플래시 있다고 생각했나? 아, 이래서 사람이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아요? 맞겠냐, 이 새끼.
어휴.
내가 사라져 볼게. 야!
아니, 생각보다 존나 세네, 이 새끼 뭐해? 아니, 이 새끼 왜 이렇게 세요, 씨발. 나르 나르 카운트가 왜 베인이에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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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다 베이비.
방금은 베인이 잘 구른 거냐 나르가 조준을 못한 거냐?
제가 잘 고른 거죠. 더블유 쓰고 당연히 거기서 맞을 거라고 Q를 썼는데 나는 얘 쪽으로 구르니까 어라라 하면서 Q를 날려주면서 내가 이긴 거지.
둘 다 못한 거임.
개소리예요. 개 잘했어요. 죽이자. 너한테 죽어보자. 어. 아, 씨발! 아, 똑같아, 씨.
여러분 망나니는 돌로 패 죽이는 겁니다.
아니, 나를 이 새끼 약간 이상한데. 아니, 그렇게 잘하는 거 같지 않아? 아, 씨. 똑같아, 그냥.
제트엔제트님 별풍선 세 개. 키읔 치읓 이응.
저 왜 트리플 킬이에요? <laughs> 저 왜 트리플 킬이에요?
우리 상찬이 트리플 먹고 캐리 못하는 베인 아니제?
아니, 먹고 싶어서 먹은 킬이 아닌데 이거 제가 캐리해야 된다고요? 제가 왜요? 싫은데? 제가 캐리 못하는데. 나 그런 건 못하는데. 아, 니가 더 못해요. 크크. <laughs> 개처 맞았쥬? 부들부들거리쥬? 크크루 빙뻥. 나왕. 아 맞다, 점화야, 점화. 생각해야 돼. 점화인걸. 점화인걸 생각하자.
저마인 걸 생각하고 뒤졌네, 병신 같은 거. 까불락대고 있어, 뒤지려고. 하하하, 못 먹지 못 먹지 못 먹지. 크크르 빙뽕 크크르 빙뽕. 다 놓치고 다 놓치고 크크르 빙뽕. 먹고 싶은데? 이거나 먹어라 이 새끼야. 크크르 빙뽕 크크르 빙뽕. 뭐 잘하는데?
쿠쿠루 빙뽕.
아니 하지 마세요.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머리! 이게 나야 이게 나야. 내가 죽였어. 내가 해버렸어. 어 고수잖아. 어 맞잖아. 분신 때린 것 같다고? 뭐라는 거야 이 분신이 라고 할 뻔.
쿠쿠루 빙뽕.
왜 큐선마 하냐고요? 큐선마 아닌가요? 백 선생님이 원거리랑 할 때는 큐선마 하라 했는데.
형은 못 맞추니까 편안하니 targeting W로 갔어야지.
당신들이 뭘 알아? 당신들이 뭔데? 어? 당신들이 뭐, 뭐 라이엇 개발자야 뭐야 당신들이. 아 하지마. 하지 말라고 빨려나. 하지 말라니까? 개새끼. 아 더블유 선마나 할 걸 그랬다. 에? 오늘 마미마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.